오 세기 신라시대 최상위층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는 금동 신발과 각종 유물들이 경주 대릉원 일원 황남동 고분에서 출토돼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경주 신라 고분에서 금동 신발이 발견된 사례는 사십삼 년 만의 일이라 학계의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화재청과 경주시는 신라왕경 핵심유적 복원 정비사업의 하나로 사적 제오백십이 호 경주 대릉원 일원 추정 황남동 백이십 호 주변에 정밀 발굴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신라문화유산연구원이 조사를 맡았으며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경주 황남동 삼백구십 번지 일원 언론 현장 공개회를 통해 백이십 호분의 조사 결과를 밝혔습니다. 이날 금동신발과 허리띠 장식용 은판, 각종 말갖춤 장식 등 출토된 다양한 유물이 공개됐습니다. 발굴 조사 결과 백이십 호분 봉분은 양호하게 남아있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마사토를 사용해 북서, 남동 이십육 점 일 미터, 북동, 남서 이십삼 점 육 미터 규모로 봉분을 축조했는데 경주의 돌무지 덧널 무덤 가운데 마사토로 봉분을 축조한 사례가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경주 황남대총 남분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금동 신발이 출토된 적이 있습니다. 경주의 신라 고분에서 신발이 출토된 것은 사십삼 년 만의 일이며 이번에 발견된 금동 신발은 열세 번째 출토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 여도경이었습니다.